자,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생, 천구백칠십구 년 기미생 시월 운세 시월 팔일에서 십일월 육일 기준입니다. 자, 와, 우리 오십오 년 을미생과 칠십구 년 기미생들은요, 와, 행운이 점점 더 우, 웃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야. 행운이 웃어준대요. <laughs> 점점점. <laughs> 그래서 그동안 힘들고 걱정했던 일들이 좋은 결과로 돌아온답니다. 예, 드디어 결실을 맺을 때가 오, 왔다는 거죠. 그래서 계획했던 일들도 어떻게 달콤한 열매로, 어, 아주 달콤하고 큼직한 열매로 맺을 테니까 세상에 부러울 것이 없는 그런 모습이 될 것 같다는 그런 시월입니다. 아시겠죠? 너무 좋아요. 그죠? 근데 이럴 때일수록 항상 말씀도 하죠, 제가. 하지만, 하지만, 그죠? 그만큼 마무리도 신중하게 잘해야 돼, 이제. 그죠? 마무리를 잘해야죠. 음, 마무리 잘해야 되고요. 이번 달은요, 모든 일이 잘 돼. 다 잘 되는데 마무리를 잘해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긴장을 좀 늦추지 말고 작은 실수도 하지 말아야 돼. 다 조심해야 돼. 그죠? 모든 일에 대해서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모든 일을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집안 가족, 그죠? 자식 모두 다 평화롭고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한 그런 달이 된답니다. 언제? 시월달. 그래서 웃음이 끊이지 않는 즐거운 달이 될 거래요. 당연하겠죠. 뭐 추석도 왔으니. 그죠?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어떻게 해야 돼? 그동안 소홀했던 가족들이랑, 어? 주변 사람들을 꼭 챙기세요. 음, 챙기시고요. 베풀면 어떻게 돼? 더 좋은 일들이 나한테 더 넘쳐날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달 시월은요, 예? 우리 오십오 년 을미생과 칠십구 년 기미생은요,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죠? 운이, 행운이 왔다는 거예요. 점점 점점 오는 그런 달이니까 항상 이번 달은요, 남들한테 좀 베풀어. 음, 주변 사람들한테 베풀어. 그러면 더 좋은 일들이 넘쳐 흘러 넘친다는 것도 꼭 기억하시고요. 아무 걱정 없이, 음? 아무 걱정 없는 달이니까 어떻게 돼? 이번 달 즐기세요. <laughs> 마음껏 <laughs> 마음껏 즐기는 그런 시월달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에는요, 남들한테 선물도 많이 해주세요. 나한테 많이 좋은 행운들도 많이 들어오고, 나도 이게 좀 짭짤할 것 같아, 본인들. 그러니까 이걸 좀 베푸시는 그런 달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베풀 때 나의 행운을 남들에게도 나눠주는 그런 모습인 시월이에요. 아시겠죠? 아주 좋은 달이 되시길 바랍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생은요, 와, 여기는 험한 산을 오르는데, 응? 손 잡아주는 친구도 있고요. 또 뭐가 있냐면 우리 육십칠 년 정미생님들을 모른 척 혼자 등산하는 친구도 같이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해 가시죠? 네. 내가 험한 산을 오르는 거야. 근데 내가 막 낑낑대고 오르는데 손을 잡아주는 친구가 있어. 아이고 고마워. 근데 또 바로 앞에 있는데도 모른 척하고 지만 가. 아, 서운해. 이런, 이런 모습이란 소리야. 그래서 우리 육십칠 년 정미생님들한테 도움 주는 친구 덕분에 어떻게 하는 일이 잘 풀릴 수도 있고요. 또한 친구 때문에 <laughs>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무슨 말이냐? 이번 달은요, 좋은 운이랑 나쁜 운이 겹친 반반의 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친구랑 같이 하는 일이 있으면요, 이 말은 뭐냐면 너무 믿지 마. 아, 너무 믿고 다 맡기지 말란 소리야. 아시겠죠? 예. 내가 누구랑 같이 한다 그러면 그 사람한테 너무 믿고 주지 말고요. 다 맡기지 말고요. 우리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생님들이 직접 챙기라는 겁니다. 직접 챙기시고 확인해서 나가 내가 하던 일을 망치지 않게 누가 조심해야 돼? 본인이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번 달, 시월 달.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 가셨죠? 예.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친구를 원망하면 어떻게 할 거야? 그지? 야, 쟤가 내 손 안 잡아줬어. 놈들한테 말해봐야 뭐가 있어? 놈들은 그거 신경 안 써요. 예. 그래서 본인들만 더 안 좋아. 그러니까 친구랑 싸우고, 싸우거나, 그렇죠? 또 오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아예 그냥 조심하세요. 예. 조심히 지내시는 게 최고입니다, 이번 달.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랑 이번 달은요, 돈거래하는 거는, 아, 많이 조심해야 돼요. 많이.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돈거래 하지 마. 아예. 예. 내가, 어? 영업상 거래하는 거, 어. 사업상 거래하는 돈 거래는 어쩌다 해는 거고, 그거 말고 주변 사람들과 같이 개인적으로 돈 거래하는 걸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는 순간 뭐가 있어요? 사람도 잃고요, 돈도 잃을 수 있으니까 이번 달에는요, 돈 거래 안 하는 것이 최고. 아시겠죠? 돈 거래하지 마세요, 이번 달. 예. 그리고 사람 믿지 마시고요. 그리고 천구백구십일 년 신미생. 아, 여기 신미생들은요, 여기는 이번 달 좋아, 좋아, 아주 좋아. <laughs> 땅에 심은 씨앗이 이제, 아, 막 팔팔 일어났어. 좋은 결과물이 나오는 그런 달입니다. 그래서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처럼 그동안 노력한 만큼 모든 것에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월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요, 움츠렸던 자신감도 되찾고요. 하는 일마다 어떻게 술술술술 잘 풀릴 거랍니다. <laughs> 그런데 결실을 맺는 달이에요. 그거 꼭 기억하세요. 네. 결실을 맺는 달이지 새로운 걸 시작하는 달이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일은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예, 무리하게 시작하지도 말고요. 시작하시지도 말고요. 지금 하는 일에 예, 집중해서 마무리를 잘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새로운 인연이나 친구를 억지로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예, 오히려 이번 달은요, 안 좋은 일들이 생길 수도 있어요. 예, 그리고 특히 이성관계는 이번 달은 좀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예, 그래서 이번 달은요, 새로운 건 잠시 미뤄두고요, 기존에 하던 일을 잘 착착 마무리해서 좋은 결실을 내가 즐기는 거, 그게 좋잖아. 그렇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거, 어, 갖는 것도 어, 안 좋은 일을 피하는 방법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번 달은요, 사람들을 만나는 것보다 그냥 혼자만의 시간으로 안 좋은 일들을 좀 피하는 것도 좋은 거다. 그것도 최고의 방법이 될 수 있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하여튼 이번 달 우리 양띠님들도 어, 최고의 모든 것을 잘 이루시고 최고의 시월이 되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